무짜, 거뭐 있어? 봐봐, 뭐 있나? 무짜 뭐 있어? 봐봐. 받았어? 이게 뭐 들어? 아니야, 이 갖고 노는 거야 그냥. 어머머머. 뭐, 무짜 뭐, 뭐. 뭐 하는 거야? 무짜 뭐해? 거기 뭐 들어 있어? 할미한테 꺼내달라고 해. 못자, 못자. 할미 꺼내달래. 아니 저 들어간 거 찾는 거야 지금. 어디서 이렇게 봐봐. 못자 어디서? 거기서 이렇게 봐. 아아 안돼. 이거 다들 쳐들어야 돼. 엄마랑 모찌랑 재밌게 노네. 어어 하나 건져 먹었어 엄마 어 있어? 하나 또 있대 두개 들어간 거 봤어. 오 찾아졌다 할머니가. 오 없어. 오 금 먹어 야. 똑똑해.